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191번째 이야기. 휴가병과 마장동 터미널의 추억 1. 휴가 이야기를 마치면서 그 당시 내가 직접 들었던 마장동 터미널에서의 추억담 한 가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강원도 쪽에서 군대생활 한 사람들에게 마장동 시외버스 터미널은 추억의 장소임에 틀림없습니다. 경춘선 기차를 타고 오가지 않으면 휴가 나올 때나 또 귀대할 때 그리고 전역하여 고향으로 돌아갈 때도 마장동 시외버스를 반드시 거쳐야 했기 때문이지요. 앞서 첫 휴가 이야기 때에도 언급했지만 휴가 나올 때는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줄다름으로 터미널을 빠져나왔기 때문에 마장동 터미널에 대해서 자세히 보거나 생각할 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복귀할 때는 달랐습니다. 아무래도 부대에 여유롭게 복귀하기 위해 대부분 병사들은 좀 빠르게 터미널에 도착하기 마련입니다. 우리들이 타고 갈 양구행 버스는 배차 간격이 2시간씩 되다 보니 터미널에서 한두 시간의 여유가 있었습니다. 만약 복귀 시간에 충분한 여유가 있다면 차 한 대를 거르고 서너 시간까지 여유 시간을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듯 휴가에서 복귀하는 군인들을 유혹하는 손길들이 마장동 주변에 즐비했습니다. 휴가를 갈 때는 부대에서 달랑 교통비 정도만 받아 나오기 때문에 돈이 없지만 복귀할 때는 집에서 용돈을 받아 지갑이 두둑하기 때문에 그것을 노리는 손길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앞서 이야기했던 소위 588로 불리는 사창가입니다. 젊은 피가 펄펄 끓고 있는 청춘들이 군대라는 울타리에 갇혀있다. 잠시 자유를 누리는 휴가를 마치고 부대로 복귀하면서 가장 아쉬워하는 성욕을 자극하며 유혹의 손길을 내미는 것입니다. 이 유혹에 넘어갔다가 잠시의 쾌락 이후에 긴 아픔을 겪었다는 이야기들은 부대에서 선임들에게 많이 들었습니다. 휴가를 출발할 때도 부대에서 588에는 절대 들르지 말라고 교육을 통해 당부했었습니다. 그런데도 인간의 욕망은 그 어떤 제재나 교육으로도 막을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휴가 후유증은 늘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이 성병에 걸리는 것이었고 또 화대를 바가지 씌워서 휴가병들이 집에서 받아온 용돈을 갈취하는 것이었습니다.
오팔팔 외에도 마장동 터미널 주변에는 음식점과 갖가지 물건들을 파는 가게와 장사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듯 휴가병과 마장동 터미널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이다 보니 그 사이에 많은 이야기거리가 회자되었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오는 전설 같은 이야기들도 많았습니다. 휴가에서 복귀하고 나면 저녁 취침 시간이나 야외 교육훈련 중 오락시간 등에서 휴가 때 이야기를 하라는 고참들의 요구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휴가 기간 동안의 이야기들을 고참들에게 들려주곤 했는데 다음 이야기는 나보다 조금 빠르게 휴가를 다녀온 전우 한 사람이 마장동 터미널에서 피해를 당했던 이야기입니다. 우리 중대 다른 소대의 모 일병이 그 주인공인데 그는 외모도 양순해 보이고 성격도 매우 조용하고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휴가를 마치고 복귀하기 위해 마장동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역시 많은 장사치들이 오더랍니다. 그도 휴가를 출발하기 전 부대와 고참들로부터 마장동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던 터라 마음을 굳게 먹고 대꾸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다가와 하는 말에 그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저씨, 휴가 복귀하시나 보다. 근데 아저씨 머리가 너무 기네요. 그렇게 긴 머리로 복귀하면 부대에 가서 걸려요.
그러더니 머리 깎고 가라고 권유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지하에 가면 좋은 이발소 있어요. 잘 해드릴 테니까 잠깐 가서 머리 깎고 가요. 시간도 넉넉한데 그냥 갔다가 기합받지 말고 깔끔하게 머리 깎고 가요.
그렇지 않아도 복귀하기 전에 머리를 깎으려고 했는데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 휴가가 끝났고 그것이 내심 불안한 마음으로 있던 터였습니다. 그 마음을 알기라도 하듯이 다가와서 하는 그 호객꾼의 이야기를 듣자 그의 마음에 불안감이 화학 밀려왔습니다. 괜히 긴 머리로 부대에 복귀했다가 두발 불량으로 지적당하면 어떻게 될까 하는 두려움이 몰려든 것이지요. 그래도 휴가 전부터 마장동 터미널에 대해 들은 말들이 있어서 머뭇거리고 있는 그에게 그 사람은 다시 유혹을 했습니다.
아저씨, 걱정할 것 없어요. 귀대하는 휴가병들 대부분이 우리 이발소에서 머리 깎고 들어가요. 시간도 넉넉한데 괜히 긴 머리로 들어갔다가 지적당하지 말고 이발하세요. 정말 잘해드립니다.
588도 아니고 이발소인데 이발비가 비싸면 얼마나 비싸랴 싶고 수중에 돈도 좀 있고 시간도 여유가 있어서 결국 그는 머리나 깎고 가야겠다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따라 나섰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